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래 봐요. 오늘은 아리 신스킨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못 참지. 크로마 세트 구매해서 바로 아리 스킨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두리는 안 사도 되지 않나? 이거 테두리 토큰으로도 살 수 있지 않나요, 원래? 아리 신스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리 있는데 리신 잡으실 수 있나? 안돼, 뺏기면 나 다찌해야 돼. 겉에 이 동그라미 이제 구체 색깔은 안 변하는데 안에 꽃 색깔이 변해요. 이거는 토큰으로 살 수 있는 것 같고, 마지막에 잠겨있는 건 이렇게 살짝 진한 파스텔? 약간 그런 느낌? 그냥 이제 약간 정복자 아리 느낌 나는데? 아, 정복자가 아니라 도전자였구나. 도전자 색깔? 꼬리 색깔은? 옷이 좀 이쁘다. 구체도 약간 디테일. 그리고 꽃 색깔 이렇게 변하고. 근데 약간 분홍인데 약간 좀 어두운 분홍, 파랑인데 약간 어두운 파랑. 이게 악의 여단 컨셉이라 그런가? 되게 이쁘다. 제가 느낀 경험상 이렇게 반짝반짝한 것도 이쁘긴 한데 역시 멋있어야 돼. 다크 다크 해야 돼. 검정색으로 간다. 엥? 그냥 앞머리가 긴 것 같은데? 어? 안대를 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머리가 긴 것 같기도 하고. 앞머리가 좀 어두운 색으로 염색한 것 같은데 이게 멋짐이라는 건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게요. 뭔가 작아진 것 같네요. 꼬리도 뭔가 끝에가 이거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약간 색깔이 아니라 약간 빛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마감되어 있어가지고 꼬리가 좀 작아 보인달까? 아, 근데 목소리가 약간 이거 에코 느낌 살짝 아쉽다. 아리 누나는 그냥 목소리도 이쁜데. 뭔가 평타 모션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새 스킨 새삥이라서 뭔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이쁘거나 새 스킨 쓰면은 약간 좀 새 마음으로.
퍼스트 블러드.
앨리스가 또 이쪽인데? 이쪽 들어왔는데? 용을 먹을 것 같지는 않고. 어? 지금 딱 가면 되겠다. 맞아. 알겠어. 집만 안 끊기면 좋겠는데 제발! 후! 다행이다. 말고.
나이스. 여기까지 내려온 아리를 위해서 막타를 논아주는 팀의 모습이 아름답네요. 여기 있을 것 같아. 일단 내려가는 길에 와드는 다 되어 있으니까 여기 내려가는 척하고 약간 킬각을 고려했을 건데 이거 뒤에 이제 슬슬 앨리스 붙은 이거 전설 아니에요. 궁 있나? <laughs> 피할랬는데 못 피할 것 같아서. 잠깐 이즈리얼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죽었고. 이거 너무 근데 캐릭터가 작고 깔끔하다. 진짜 캐릭터가 깔끔해요. 스킨 엄청 이쁜데? 솔직히 일러스트는 그 막 최근에 나온 거 보면은 막 영혼의 꽃 아리 이런 거 있잖아. 나무정령 아리. 솔직히 일러스트는 걔네가 훨씬 이쁜데 이 친구는 인게임이 되게 깔끔하네요. <laughs> 머리가 좀 최신 유행 트렌드를 따라가네. 이게 꼬리가 그리고 되게 살랑살랑해. 이게 진짜 여우 같아. 이게 일러보고 아, 그렇게까지 이쁘진 않네 했는데 이게 인게임이 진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러 3이라 같다고? 앞머리를 안대로 착각하신 거 아님? 근데 약간 착각할 만하더라. 아리는 왜냐면 이제 정해져 있는 컨셉이 그 외형이 너무 명확하니까 여우 귀에 여우 꼬리, 꼬리 9개, 여우불 들고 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바꿀 게 많이 없긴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다.
전장의 지배자.
캉, 이제 잘 큰 에코 누가 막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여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앨리스 거기서 귀신같이 2데스 패버렸죠? 근데 되게 깔끔하다. <laughs> 이거 배우 아닐까, 이거? 너무 충신인데, 이거? 너무 헌신적인데, 우리 친구들? 뭐야, 블리츠 어디 갔어? 화장실 갔나? 아, 그렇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블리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아니, 변비인가 봐.
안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싫었니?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리츠 왔다. 아, 이렇게 오래, 아, 뭐야. <laughs> 블리츠 왔는데 끝났어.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니, 누나 뭔데. 아니, 다 팬미팅이었네. 갑자기 누나의 향연이 3명이나? 아니, 뭐, 안대를 벗어주세요. 뭐 이런 거야? 안 되겠다. 테두리는 이걸로 사야겠다. 와드도 주다니 이건 못 참지. 와드 아이콘 테두리. 근데 이거 일러는 솔직히 그냥 그래. 솔직히 저 일러스트 그냥 이쁘네. 아리 이쁘네 였는데 인게임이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인게임이 진짜 전판에 해보고 느꼈는데 그냥 깔끔해. 좀 원래 아리에서 좀 더 작아지고 좀 더 깔끔해지고 다듬어진 느낌? 이건 사야 돼. 내일 봐요. 빠이빠이.
Mm, mm. All the crazy shit I did tonight, those would be the best memories. I just wanna let it go for the night. That would be the best therapy for me. Hey, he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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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eah, yeah.